볶음 짬뽕이 먹고 싶을 때 자주 원팬으로 조리해 먹는 파스타 레시피 하나 소개할게요. 양파 한 개 결방향으로 채 썰어줍니다. 예쁘게 써시려면 중심을 향해 썰어주셔야 하는데요. 그냥 귀찮을 때는 모양은 일정하게 안 나오지만 대충 수직으로 썰어도 됩니다. 얼갈이 배추 큰 잎 두 장 정도. 가끔 인터넷으로 구매하면 이렇게 벌레 먹어서 구멍나고 찢어진 배추가 올 때가 있는데 잘 세척하시고 드시면 됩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잎부분 따로 잘라주시고 줄기 부분은 길쭉하게 썰어주시고요. 대파 한 줌. 저는 미리 송송 썰어둔 것밖에 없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만 어슷썰기나 길쭉하게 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냉동 삼겹살 육십 그램, 냉동새우와 냉동오징어 각각 육십 그램, 건표고버섯과 건목이버섯 소량 준비했습니다. 물에 담궈주세요. 멸치액젓 일 티스푼과 진간장 일 티스푼 미리 컵에 섞어주세요. 이따가 볶는 과정에서 따로 계량하려다 보면 정신도 없고 재료가 타는 경우가 있으니까 미리 준비해두면 편합니다. 바닥이 넓은 소테팬 준비하고 예열 한번 해주세요. 포마스 올리브유 이 티스푼. 삼겹살 먼저 구울 거라서 예열 너무 타이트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기름 파이는 거 두 번 정도만 관찰하고 바로 고기 올려주세요. 이렇게 팬을 기울여서 올려주시면 기름이 덜 튑니다. 가위로 잘라주고 설탕 삼분의 일 티스푼. 팬을 기울여서 삼겹살을 튀기듯이 익혀줍니다. 중약불 정도로 해주세요. 너무 센 불로 안 하셔도 됩니다. 조리 내내 중약불 정도로 유지하시되 중간에 재료 올라가서 온도 떨어질 때만 잠깐씩 강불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썰어둔 양파랑 얼갈이 배추 줄기 부분, 대파 넣어주시고요. 배추 풋내가 싫으신 분들은 이파리 부분도 이때 같이 넣어주세요. 양파가 숨이 죽을 정도로 살짝 볶아진 다음 강불로 올려주시면서 준비한 간장과 액젓 넣어줍니다. 기름과 채소, 간장이 뜨거운 팬 위에서 만나면서 짬뽕 특유의 향미가 만들어지는데 불에 직접 닿지 않으면 맛이 좀 약해요. 불 완전히 꺼주시고 토치로 한번 지져줍니다. 화유 쓰시는 분들은 굳이 이거 하지 마시고 나중에 화유 반 티스푼 정도만 넣어주시면 편하게 불만 낼 수 있습니다. 대게딱지장 밥숟가락으로 두 숟가락. 지난 영상 푸팟퐁커리 때문에 대게딱지장 구매하시고 남은 거 처리 곤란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활용해보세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볶음 짬뽕 때문에 굳이 대게딱지장 구매하실 필요 없습니다. 고운 고춧가루 일 테이블스푼, 다진 마늘 일 티스푼. 맵게 드실 분들은 이때 페페론치노 취향껏 추가해 주시고요. 물 조금만 부어주세요. 아까 간장이랑 액젓 담아뒀던 컵 이용하시면 컵도 헹굴 수 있어서 좋습니다. 불 올리기 전에 한번 비벼주시고 중식 셰프님들이야 강한 화력에서 웍 돌리면서 현란하게 간장도 볶으시고 고춧가루도 볶으시지만 가정에서 그거 따라하기 쉽지 않습니다. 중약불 올려주시고 약한 화력으로 풋내가 날아갈 정도로 충분히 볶아주세요. 고춧가루는 너무 강한 불에 볶지 않으셔도 됩니다. 태우지 않는 게 중요하니까 약불로 천천히 여유있게 해주세요. 풋내가 충분히 날아갈 정도로 볶아지면 불 끄고 가운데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치킨스톡이랑 쇠고기 다시다 섞어서 일 티스푼. 두 개가 맛이 오묘하게 달라요. 저는 섞어서 자주 씁니다. 대게 딱지장이 들어갔으니까 미원도 두 꼬집 정도만 넣어주세요. 딱지장 안 넣으셨으면 세네 꼬집 정도 넉넉히 넣어주셔야 사먹는 짬뽕 맛이 납니다.
파스타면이 잠길 정도로 물 부어주시고 두세 차례 정도 보충하면서 끓여주세요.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스텐팬이라서 너무 가만히 두면 면이 바닥에 붙습니다. 중간중간 한 번씩 저어주시면서 끓여주세요. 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새우, 오징어, 버섯 넣어주시고 얼갈이 배추 이파리 부분 넣어서 숨이 죽을 정도로 한 번만 더 볶아줍니다. 후추 뿌리고 잘 섞어서 마무리. 중화풍 요리도 국물이 없는 볶음면 요리에는 파스타면 그냥 쓰셔도 은근 괜찮습니다. 그 외 들어가는 재료들도 딱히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들이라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